안녕하세요. 오성농원입니다. 어, 지금 철쭉, 영산홍, 자산홍, 백철쭉 있는데 나왔는데요. 어, 저희 오성농원에서는 재배단지 벌써 한 오십 년째 산지 재배단지입니다. 그래서 어, 관공서나 뭐 조경, 농원 전국 각지에서 개인 뭐 하신 분들이 다들 이렇게 가져가시는데요. 저희는 주문이 최소 어, 이천 주부터 해드리고요. 최소라는 거는 이천 주인데 만약에 소량이 이천 주고요. 뭐 이천 주 같은 경우는 한 대략 한 십 일 전에 예약이 돼야지만 저희가 이렇게 어, 상차 작업이라든지 작업이 이루어지고요. 그리고 이렇게 이쪽에는 다 나갔지만은 삼만 주 정도 되는데 삼만 주라든지 오만 주, 십만 주 관공서라든지 어, 여기 조경에서 많이 가져가시는데 이럴 때는 최소 한 달 전에 예약을 하시면은 여기 보시면 지금 저희가 자산홍이 이번에 저희가 어, 저기 어디죠? 어, 가, 저쪽 위쪽으로 광주 쪽으로 저희가 어, 들어가는데요. 한 달 전에 예약이 됐기 때문에 미리 여기 보시면은 순을 보시면은 제초제랑 그걸로 한번 싹 전지를 해서요. 새순이 예쁘게 살짝 이렇게 나왔어요. 미리 이렇게 뭐 만주, 십만 주 이렇게 해주신 분들은 미리 한 달이나 뭐 예를 들어 두 달 전에 예약을 해주시면은 미리 이렇게 아주 이렇게 규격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딱 전지를 하기 때문에 순이 이렇게 예쁘게 나옵니다. 이렇게 참고하시고요. 많은 수량을 만주 이상 하실 분은 미리미리 예약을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순천 오성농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